안녕하세요. 포아트폴리오입니다. 오늘은 돈 수억 들여 유학미술 갔는데 짐 싸서 돌아오지 않으려면 어떻게 해야 하는지 알려드릴게요. 미국 명문 미대의 현실적인 학교 생활과 예상치 못한 어려움들에 대해 솔직히 이야기해볼게요. 겉으로 보기에는 멋져 보이지만 막상 들어가 보면 겪게 되는 현실이 있거든요. 영상 끝까지 시청하면 유학 생활을 잘 할 수 있는 꼭 필요한 팁까지 알려드릴 테니 끝까지 봐주세요. 사실 아시겠지만 학업 경쟁과 압박감, 이거 생각보다 장난 아니에요. 명문 미대에 입학하면 주위에 정말 실력자들이 깔려 있는데 한두 번 성과가 좋지 않으면 나 이러다가 낙오되는 거 아니야? 싶을 때가 많겠죠? 교수님들도 개별적으로 신경 써주기보다는 스스로 해결하기를 기대하셔서 부담감이 클 수밖에 없죠. 이럴 때는 현실적인 조언과 현지 적응 방법이 필요한데요. 학업 경쟁과 압박감 극복하기 위해 시간 관리와 공부 계획을 세워 꾸준히 연습하며 습관으로 만들어 봐요. 그리고 학교 선배나 동료 학생들 중에서 자신의 멘토가 될 사람을 찾는 것도 큰 도움이 되고 실질적인 조언과 함께 필요한 도움을 받을 수 있어요. 그리고 두 번째로는 다들 아시겠지만 생활비와 경제적 부담이 커요. 명문 미대가 위치한 대도시는 생활비가 정말 만만치 않아요. 좀 자세한 예산 관리 팁을 영상 후반부에서 알려드릴 테니 끝까지 시청해 주세요. 그리고 세 번째는 문화적 차이 때문에 많이 외로울 때가 있는데 해외 아트컬리지는 한국과 달리 친구들끼리 똘똘 뭉치는 경우가 별로 없어서 문화적 차이를 겪으며 힘들 때 유학생 네트워크나 커뮤니티에 참여해봐요. 친구가 필요할 때 공감할 수 있는 친구들을 만나서 서로의 어려운 부분을 공유하면 도움이 되죠. 그리고 학교마다 유학생을 위한 문화 적응 프로그램을 찾아서 외롭게 느끼는 상황들을 해결하는 것이 필요해요. 자, 이제 네 번째는 미래에 대한 불안감이 커질 수 있어요. 졸업 후 취업 문제와 비자 문제로 고민이 많이 되는데 미국에서는 인턴 경험이 중요하고 취업을 준비할 수 있는 방법 중에서 인턴십이 미국 취업에 큰 강점이 되어 졸업 전 여름방학 동안 가능한 인턴십을 통해 실무 경험을 쌓아두면 자신감도 생기고 취업에 대한 불안감도 줄어들어요. 원하는 분야의 취업 시장과 비자 내용을 일찍부터 조사하고 미리미리 준비해 두세요. 그리고 정신 건강도 정말 중요해요. 창작에 대한 압박감이 크다 보니 마인드 컨트롤 하는 게 필수죠. 정신적으로 인내하는 자신의 방법을 찾아야 하는데 동기부여 방법도 효과가 있죠. 참 힘들지만 창작의 압박이 큰 만큼 스트레스 관리법을 미리 익혀두는 것이 중요해요. 명상, 운동, 일기 쓰기 등 자신만의 힐링 방법을 찾아 꼭 해보세요. 대부분의 학교에서 제공하는 심리 상담 서비스도 적극 활용하고 전문가의 도움을 받으면 유학 생활의 스트레스를 줄이고, 그리고 해외에는 한인교회 커뮤니티도 있으니 방문해서 도움을 받으면 많은 위로가 돼요. 마지막으로 경제적 부담을 줄이기 위한 주거비 절약 방법이 있는데 가장 큰 비용을 차지하는 주거비는 룸메이트를 통해 상당히 줄일 수 있고 물론 나하고 맞는 룸메이트면 더 좋겠지만 대도시에서는 방을 쉐어하는 게 일반적이고 보통 유학생들끼리 방을 나눠 쓰면서 생활비를 아끼는 경우가 많아요.
그리고 기숙사는 외부 주거비보다는 저렴하고 특히 유학생을 위해 제공되는 주거 옵션도 있죠. 기숙사는 생활 편의 시설이 함께 포함된 경우가 많아서 별도 비용 부담을 줄여줘요. SNS나 지역 커뮤니티에서 저렴한 렌트비 정보도 알아보고 현지에서 직접 방을 찾기 어려운 경우 추천받은 사이트나 커뮤니티를 통해 합리적인 가격대의 방을 미리 찾아보는 것도 좋아요. 식비 절약 방법으로는 외식보다는 집에서 간단하게라도 해먹는 게 식비를 크게 절약할 수 있는데 가끔 현타가 올 수도 있지만 멘탈 잡고 틈틈이 간단한 요리를 미리 연습해두고 주말이나 여유가 있는 날에 평일에 먹을 식사를 미리 준비해 놓으면 훨씬 효율적이죠. 현지 마켓과 할인 쿠폰 활용도 도움이 돼요. 대도시에는 다양한 마켓이 있고 일부 아시안 마켓에서는 한국식 재료도 사 먹는 것보다 비교적 저렴하고 그리고 주간 할인 쿠폰을 활용하면 식비를 훨씬 줄일 수 있어요. 그리고 학식은 보통 가격이 외부보다 저렴하고 간단한 식사는 부담 없이 해결할 수 있죠. 미술 재료비는 현지 미술학과나 유학생 커뮤니티를 통해 중고 재료를 구입하고 특히 캔버스, 이젤, 조명 같은 큰 장비나 비싼 재료는 필요할 때만 중고로 구매하거나 대여하는 게 절약되고요. 온라인에서도 할인 코드를 통하거나 아니면 아마존 같은 대형 사이트에서는 특히 계절마다 다양한 미술 재료 할인 이벤트를 진행하니 시기를 잘 맞춰서 구매하면 꿀이죠. 그리고 학생들에게 교통비 할인을 제공하는 경우가 많아요. 각 도시의 교통 패스를 구매해 두면 지하철이나 버스를 이용할 때 경제적으로 도움이 되고 거주지를 학교와 가깝게 정했다면 자전거를 활용하거나 도보로 이동하는 것도 좋은 방법이에요. 생활비에 대한 부담을 줄이는 가장 좋은 방법 중 하나는 장학금과 보조금을 적극적으로 활용하는 거예요. 많은 대학에서 유학생들에게 지원하는 장학금이나 생활비 보조 프로그램이 있으니 유학 전에 학교와 관련된 모든 지원 프로그램을 확인해 보세요. 학업에 방해되지 않는 선에서 교내 아르바이트나 학기 중 인턴십을 통해 생활비 부담을 줄이는 것도 생각하고 특히 캠퍼스 내 일자리는 학생을 위한 시간 조정이 가능해 학업과 병행하기 좋아요. 여기까지 봐주셔서 감사해요. 유학 생활의 현실을 미리 알고 준비하는 것이 유리하다는 걸 잘 느끼셨을 거예요. 마지막으로 미리 이런 어려움들을 알고 가면 유학 생활이 한결 수월해져요. 이렇게 얘기하다 보니 유학 생활이 꽤 힘들어 보일 수도 있지만 잘 적응하면 분명 성공할 거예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